작품 감상을 도와주는 내 맘대로 현대미술입니다. 강렬한 붉은색과 독특한 질감이 돋보이는 작품이에요. 양민희 작가의 홍월이라는 작품입니다. 제주도의 용암 지형에서 영감을 받아 만들어졌고 자연의 힘과 인간 감정이 연결되는 지점을 탐구하고 있죠. 캔버스 위에 모델링 페이스트와 아크릴을 사용해서 완성한 이 작품은 단순한 풍경이 아니라 감각적으로도 심리적으로도 깊이 있는 느낌을 주네요. 붉은색은 태초의 에너지이자 생명의 강렬한 욕망을 상징하며 여기에 모델링 페이스트로 표현된 질감이 더해져 마치 살아있는 듯한 느낌을 줘요. 용암이 흐르는 듯한 거친 질감은 화면에 생동감을 부여하고 단순한 회화가 아니라 하나의 촉각적 경험처럼 느껴지게 만들어요. 작품은 물질 회화와 앵포르멜과도 연결되는데 양민희 작가는 단순히 색으로 그림을 그리는 게 아니라 모델링 페이스트를 쌓고 깎아내면서 회화의 물질성 자체를 탐구하고 있어요. 장 뒤뷔페나 알베르토 부리 같은 작가들의 작업과도 유사하죠. 캔버스를 단순한 평면이 아니라 감정이 쌓이고 깎여나가는 공간으로 활용하면서 감각적인 깊이를 더하고 있어요. 이전에 연월 시리즈에서 달과 섬을 통해 외로움과 그리움을 표현해왔다면 홍월은 같은 맥락에서 제주도의 용암 지형을 감정적으로 해석한 작품이에요. 자연을 풍경에서 확장해서 감정을 담아내는 공간으로 사용하면서 인간 존재의 본질적인 외로움과 치유의 가능성을 함께 보여줘요. 붉은색이 단순히 생명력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소멸과 재생을 동시에 상징한다는 점도 흥미롭죠. 용암이 대지를 덮고 모든 걸 불태우지만 결국 새로운 생명의 터전이 되는 것처럼 이 작품도 변화와 순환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작가의 작업은 반복적인 행위를 통해 감정을 정리하고 치유하는 방식인데 이런 점에서 작품이 단순한 시각적 결과물을 넘어 감정을 축적하고 정화하는 과정 자체를 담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관객들도 이 작품을 보면서 감정적으로 몰입하고 자신만의 의미를 찾아가게 되죠. 결국 홍월은 인간의 감정과 자연의 물질성이 결합한 깊이 있는 회화예요. 강렬한 색채와 독특한 질감 그리고 물질 회화의 요소들이 어우러져 작품을 더욱 감각적으로 만들고 있죠. 물질 회화와 앵포르멜의 특징을 계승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으로 풀어냈다는 점에서 감정과 물질의 조화를 탐구하는 독창적인 시도 같아요.